안녕하세요. 달님다육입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한테 예쁘고 좋은 아이들 소개해 드리려고 몇 개 준비했는데, 자, 첫 번째 아이는 21번 스타보스금, 가격은 7만원입니다. 네, 요즘 많이들 찾는 스타보스금이고요. 센치는 크기는 한 5cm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. 1번 스타보스금 7만원. 다음 아이 보여드릴게요. 22번 에보니금 4만원이고요. 이렇게 전체전 위에 사진부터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. 크기는 5cm 정도 되고요. 22번 에보니금 4만원. 그 다음 엘콩금 23번 25만원 됩니다. 크기는 6cm 정도 되는 아이고요. 23번 엘콩금 25만원입니다. 24번 레오파드금 8만원. 네, 잎장도 많고 금도 속잎장까지 예쁘게 든 아이입니다. 크기는 8cm. 24번 레오파드금 8만원입니다. 그 다음 25번 마리아금 군생 3만원. 하나, 둘, 셋. 한 네 아이가 있고요. 제일 큰 아이 보여드릴게요. 크기를 재보겠습니다. 4cm, 5cm 정도 되고요. 전체 크기는 8cm 정도. 25번 마리아금 군생 3만원입니다. 그 다음 26번 레오파드금 가격은 5만원입니다. 이제 이쪽으로, 그 다음에 이쪽으로 금을 한번 보세요. 그 다음 이 아이는 자구가 있는 아이네요. 여기도 하나 있고, 그 다음 여기도 보이시죠? 자구가 두 개 있는 아이입니다.
25번 레오파드금 사이즈를 한번 재보겠습니다. 8cm 정도 되네요. 자구가 두 개 달려있고 26번 레오파드금 5만원입니다. 그 다음에 27번 마리아금 4만원. 한 엽으로 골고루 금이 약하긴 한데 그래도 좀 크게 키우셔서 커팅해 보시면 금이 발현이 되기 때문에 좋은 아이로 또 클 수도 있어요. 사이즈 재보겠습니다. 사이즈는 7cm. 마지막 27번 마리아금 4만원입니다. 오늘 1탄은 이렇게 7 아이들을 소개해 드렸고요. 조금 더 좋은 아이들 준비해서 2탄에 찾아뵙겠습니다. 구매를 원하시면 문자로, 휴대폰 문자로 주시고요. 그리고 마지막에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23번 엘콩금 25만원이고요. 24번 레오파드금 8만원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